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주말인 오늘도 큰 추위 없이 포근하지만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오전에는 전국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오후 들어서는 중북부의 먼지 농도가 다소 낮아지긴 하겠지만 충청 이남은 종일 나쁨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장시간 외출은 되도록 삼가는 것이 좋고요. 부득이하다면 황사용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차츰 구름 많아지겠고요. 강원 영동은 늦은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양은 1에서 3cm로 예상됩니다. 이제 올림픽이 막바지를 향하고 있는데요. 오늘 평창의 하늘 구름 많겠고요. 기온은 영하 4도에서 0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크게 춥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종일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서울과 춘천 8도로 포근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으로 건조 경보가 이어지는 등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한낮에 강릉과 속초 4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겠고 제주도는 밤부터 흐려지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 13도, 대구 12도까지 올라 온화하지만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현재 동해 먼바다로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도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도 큰 추위 없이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내일은 강원 영동과 경상 해안, 제주도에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